안녕하세요. 오늘의 세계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페르시아 제국입니다. 이 페르시아 제국 일대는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해당되는데 과거 바빌로니아 왕국 기억하시죠? 이 바빌로니아 왕국은 철제 무기를 사용하는 히타이트인에게 멸망되었다. 여기까지 우리가 봤습니다. 그러면서 이 지역이요, 여러 국가로 이제 분열이 되는데요. 페니키아, 고바빌로니아, 이집트 지역으로 분열되고요. 이 지역을 통일한 바로 국가가 등장하는데 선생님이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한 이 지역을 통일한, 대부분 통일한 이 국가는요, 아시리아입니다. 자, 그런데 이 아시리아는요, 정복당한 민족을 우리는 피정복민이라고 하죠. 이 피정복민들을 되게 굉장히 강압적으로 통치를 하게 되고요. 이 사람들이 아시리아에 이제 속하지 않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반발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아시리아는 결국 멸망하게 되고요. 이집트, 신바빌로니아, 리디아, 메디아로 분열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 분열되어 있던 서아시아 지역을 통일한 왕조가 등장하는데 선생님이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하고 있는, 그리고 이집트까지 이 넓은 제국을 통일한 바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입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왕조입니다. 그래서 분열되어 있던 이 서아시아를 다시 재통일했고요. 이때 바로 다리우스 1세가 등장합니다. 이 다리우스 1세는요, 거대한 이 제국을 효과적으로 다스리기 위해서 굉장히 중앙집권적인 정책들을 많이 펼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먼저 넓은 국가를 다스리기 위해서 20개의 주로 나누고요. 바로 총독을 파견합니다. 그래서 이 총독은요, 이 지역을 다스리는 거죠. 20개의 지역을. 그런데 이 총독이 효과적으로 이 주를 잘 다스릴지 왕은 걱정될 수 있겠죠. 그래서 총독을 감시하는 감찰관을 보냅니다. 이 감찰관의 역할은요, 왕을 대신한 눈이 돼주고요, 왕의 귀가 돼주는 역할을 하면서 총독을 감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수도는요, 여기 페르세폴리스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많은 지역을 돌아다니고 어떻게 이 지역이 운영되는지, 그리고 세금을 잘 거두기 위해서는요, 반듯한 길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길을 뚫는데요. 이걸 바로 왕의 길이라고 합니다. 수도와 지방을 연결하는 도로고요. 신속한 왕명 전달과 세금 징수를 위해서 반듯한 왕의 길을 만듭니다. 그리고 화폐와 도량이라고 하는 건 무게를 재는 도구인데요. 이걸 통일하면서 조금 더 중앙집권적인 왕권 강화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다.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아시리아가요, 어떻게 멸망했다 그랬죠? 그렇죠. 바로 강압적인 정치로 인해서 반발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기 위해서는 피정복민들에 대해서 굉장히 관용적인 정책을 펼치는데 세금을 거두는 대신에 너희가 사용하고 있는 종교와 관습 우린 너무 존중해. 그래서 이를 인정해주고 수용해줍니다. 그거에 대한 유물이 증거가요, 아케메네스 왕조 키루스 2세의 원통으로 불리는 진흙판에 문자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너희들의 종교 그리고 너희들의 전통 모두 허용합니다. 너희들의 자유와 권리를 침해해서는 안 돼. 이런 것들이 적혀 있는데 바로 인간이 기본적으로 가져야 되는 이를 우리는 기본권이라고 하죠. 이 기본권을 선언한 것으로 세계 최초의 인간 기본권을 존중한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0년 동안 오랫동안 제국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웃나라인 그리스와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요. 점차 전쟁에서 패배한 이후 쇠퇴하게 되는데 그때 등장했던 그리스의 알렉산더 대왕에게 멸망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지역 일대에 여러 개의 국가로 또 역시 분열되다가 기원전 3세기 무렵 다시 등장했던 이 지역을 등장했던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란의 북동부 지역에 해당되는 이 지역에 건국한 나라가 파르티아이고요. 이 파르티아는요, 여기로는 중국, 여기로는 지중해 유럽, 그리고 여기에는 아랍의 중앙에 있는 동서무역을 통해서 번영하게 되고요. 결국 그 다음 등장하는 사산 왕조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한 왕조, 사산 왕조 페르시아입니다. 자, 이 사산 왕조 페르시아는요, 과거에 있었던 또 다른 페르시아 있었죠. 바로 아케메네스 왕조의 뒤를 잇는 우리는 국가다라고 해서 이 아케메네스 왕조의 부흥을 내세우면서 등장했고요. 파르티아를 멸망시켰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넓은 땅을 모두 통일한 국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메소포타미아에 이르는 지역부터 그리고 인더스강에 이르는 지역까지, 인더스강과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 이 넓은 지역을 전부 다 통일하게 되고요. 그래서 동과 서 지역의 중심 역할, 교역의 요충지로서 중개무역을 통해서 굉장히 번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시간에 우리가 배울 건데요. 이 사산왕조 페르시아가 대제국을 건설하고 굉장히 오랫동안 번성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종교거든요. 이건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로마 제국과 쿠샨 왕조와 경쟁하게 되면서 결국 7세기, 이제는 기원전이 없어요. 기원전이 아니에요. 기원 후 7세기 이슬람 세력에 의해서 멸망하게 된다. 여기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